사공픽입니다. 오늘 분석할 경기는 10월 18일 14시 토요일 NPB KBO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니혼햄 대 소프트뱅크 NPB 경기입니다. 소프트뱅크는 오제키 토모히사를 내세워 탄탄한 마운드 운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제키는 올 시즌 24경기 146.2이닝에서 평균 자책점 1.66을 기록했고 최근 5경기에서도 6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실점을 최소화했고 불펜의 실점 억제력도 안정적이라 선발이 만든 흐름을 유지하는 데 강점을 보인다. 공격에서는 중심 타선이 기회에서 착실히 점수를 만들며 저득점 리드도 끝까지 지켜내는 패턴이 이어졌다. 니혼햄은 기타야마 켄지가 선발로 나온다. 시즌 평균 자책점 1.82로 뛰어난 성적이지만 최근 5경기 기준으로는 실점 편차가 다소 있었다. 원정 일정에서 타선의 득점 연결이 끊기는 장면이 나타났고 접전에서 불펜이 실점하며 흐름을 내준 사례가 있었다. 따라서 초반 균형을 유지하더라도 경기 후반의 마무리 싸움이 승부처가 될 가능성이 높다. 초반은 선발 마투로 팽팽하겠지만 중후반 불펜 수비 조직력에서 소프트뱅크가 한 걸음 앞설 전망이다. 니혼햄은 선발이 길게 가져가며 타선이 득점권에서 효율을 끌어올려야 승부가 열린다. 두 번째 경기로는 한화 대 삼성 KBO 경기입니다. 한화는 에이스 코디 폰세를 앞세워 경기 흐름의 주도권을 노린다. 폰세는 시즌 29경기에서 180.2이닝을 던지며 평균 자책점 1.89, 17승 1패로 리그 정상급 성적을 기록했다. 최근 5경기에서도 대부분 6이닝 안팎을 책임지며 실점을 최소화해왔다. 상중위 타선의 출루가 꾸준하고 선발이 길게 버티는 날엔 불펜 부담이 줄어드는 구조다. 한화는 선취에 성공하는 순간 완급 조절과 수비 집중으로 리드를 관리하는 전개가 유력하다. 삼성은 가르베토가 선발로 나선다. 시즌 평균 자책점은 2.63으로 준수하지만 최근 5경기 등판 내용은 이닝 실점 편차가 있었다. 한화 상위 타선의 콘택트가 살아있는 만큼 초반 제구 안정이 최대 과제다. 중심 타선의 장타는 위협적이지만 하위 타순 연결이 흔들리면 득점 효율이 떨어지는 장면이 반복됐다. 경기 후반은 선발 이닝 소화에 따라 불펜 운용의 난이도가 달라질 전망이다. 폰세의 꾸준한 이닝 소화와 한화 타선의 출루로 선취 리드 유지형 전개가 예상된다. 삼성은 가르베토의 초반 제구가 받쳐줄 경우 접전으로 끌고 갈 수 있으나 득점 연결이 막히면 흐름을 뒤집기 어렵다. 오늘의 분석은 한화승 7.0 언더, 소프트뱅크승 5.5 언더 추천해드리고 있으며 조합은 저희 텔레그램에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찾아오실 때에는 sagongpick.com 주소창에 검색하시고 오늘의 픽 눌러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스포츠 분석 사공픽으로 찾아오시면 블로그에 당일 경기 올라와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